이어서 조회하는 문제 들어가도록 합니다. 조회 문제 갑니다. 조회 회계정보 분석. 자, 재무상태표 가서 조회하래요. 1월 31일 현재. 12월이 아니고 1월이네. 1월 31일 현재 유형자산의 감가상각 누계. 감가상각 누계. 유형자산이라 그랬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재무상태표를 가서 프로그램을 열어야 되겠네. 자, 재무상태표를 갑니다. 재무상태표를 가서 몇 월 달이라 했나요? 1월이라 했죠. 1월 31일. 이런 거 무시하시고. 자, 1월 31일 유형자산. 네, 감가상각 누계. 여기 있네요. 감가상각 누계 1260만원 플러스 비품에 대한 거 660만원인가? 660만원. 두 개 더하면 1920만원. 메모해 놓으세요. 1920만원. 1920만원이 답이고요. 다음 문제 이제 두 번째 조회면 끝나죠. 1기 부가세 예정신고 기간에 매출 과세 표준은 얼마인가? 과세 표준의 동그라미. 과세 표준이라 그러면 부가세 신고서를 열어야 되겠죠. 부가세 신고서 열어주세요. 1기 예정신고 기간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엔터. 여기까지 엔터를 치셨나요? 그러면 과세 표준을 물어봤나요? 과세 표준 그러면 여기 과세 표준 몇 번? 9번의 합계 1억 3,758만원 메모하세요. 1억 3,758만원이 과세 표준입니다. 이게 과세 표준 여러분 금액을 이렇게 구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우리는 답안 저장까지 해 주셔야 되겠죠. 프로그램에 답안 수록해 주시고 여기다가 자, 1번에는 답이 1920만원인 답이 4번인가요? 2번에는 답이 2번인가요? 1억 3,758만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실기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은 자, 요거 프로그램을 설치를 다시 하시고 지금요 설치를 다시 하시고 반드시 1번부터 지금 조회하는 것까지 마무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재설치하시기 바랍니다.